자연과 도시와 교외의 공간을 통합하는 것에 있어서의 역사적인 생각은, 역사적인 생각들은, 아이디어들은, 이론들은 표현, 표현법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한다. 표현되어진다. 이 생각은 표현되어진다. 다양한 해석 속에서 지속 가능한 도시계획에 대한 다양한 해석으로 나타나게 된다. 이 생각은. 도, 자연과 도시 공간이니까 뭐예요? 자연을 지킬 것이냐, 보호할 것이냐, 도시의 공간이니까 개발할 것이냐. 이 두 개를 통합하는 역사적인 생각들은 뭐하다 한마디로 다양하다고요. 문장삽입의 일 번일 수 있다 그랬죠? 일 번. 사회적 정의의 역할. 이러한 접근법들에 대한 사회적 정의의 역할은 매우 논란의 여지가 있다. 지금 논란이 되고 있다. 그럼 싸우는 얘기가 나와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경관도시론. 경관도시론은 보시다시피 경관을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자연보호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보호 쪽으로. 얘네들은 상대적으로 최근에 생긴 계획 접근법입니다. 최근에 생겼어요. 옹호하는 애들입니다. 자연 서식지 디자인을 옹호하는 거예요. 그 서식지 디자인은 다양한 종과 경관들을 포함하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은, 얘네들은 매우 낮은 자원의 활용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낮은 자원의 사용을 필요로 한다는 얘기가 자, 자연을 파괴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이해가 됐죠? 예. 다양한 종과 경관을 포함하고 있으며 낮은 자원의 사용을 필요로 하는 그런 서식지를 옹호하는 접근법이더라라는 거예요. 예, 최근의 접근법은 낮은 자원을 사용하는 자원 보호 쪽으로 가더라. 그런데 비판가들은 주장하고 있다. 경관 도시론, 이제 어디에 초점을 맞췄어요? 도시론자죠. 도시론자들은 미학적이고 생태적인 관심사를 뭐보다? 인간의 욕구보다 우선시한다고 비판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걸 한번 비꼬아서 얘기하면 뭐라고요? 야, 너는 인간보다 자연이 더 중요하냐? 이렇게 비꼬는 거죠. 빈칸 추론이어도 되는 거잖아요, 여기. 저는 예를 내놨습니다만. 이해가 된 거죠? 도시 개발하자는 사람들은 이렇게 한다고 비꼬는 거죠. 자, 대조적으로 새로운 urbanism입니다. New urbanism이죠. 자, 도시주의자들은 접근이다. 대중화된 거다. 천구백팔십 년대 과거네요. 그리고 뭐 하고 있다? 장려하고 있다. 걸을 수 있고 고밀도 디자인이며 복합용도 개발. 이건 뭐예요? 인간 중심이라는 거죠. 자원보호의 인간 중심이에요? 이거 다 인간 중심이잖아요. 자원보호랑 관계 없잖아요. 그렇죠? 이해가 됐나요? 얘네들은 이거 한다고 비판하고 이거 하자고 했고 또 인간을 위한 접근법이다라고 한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이거 문장 삽입 집어넣어도 되죠? 다시 한번 landscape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이거 풍경. 얘네들은 발견했습니다. 이 디자인들은 자연 환경을 우선시하지 않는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고, 자연 무시하니? 라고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 뭐 하고 있냐면 우회하는, 개울을 우회하는 것, 개울을 삥 돌아가는 것, 그 다음 자연 서식지를 방해하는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 요 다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일 번, 이 번 한번 모두 까기 하는 사람들이라고요. 요 다른 사람들이 누구? 일 번, 이 번 모두 까기 하는 사람들. 누구와 같은 사람들이냐면 주장하는 사람들, 정당한 지속 가능성, 또 완전한 거리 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과 같은 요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두 접근법 모두가 지나치게 이상적이다. 양쪽 다 니네들 이상적이야 라고 이야기했고, 그다음 둘 중에 어느 누구도 사회적 역학구조와 구조적 불평등이라는 지금의 현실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다라고 비판하고 있다고. 이 사람들 두 개 다.